민주당에서 당대표 회의실에 그 국민안전수호 그리고 후쿠시마 오염수 해양 투기 반대 뭐 이런 구호를 내걸은 이순신 동상 사진을 담은 그 대형 현수막을 이렇게 걸어놨거든요. 그래서 요새 이제 이재명을 이순신화하는 게 아니냐, 그래서 이런 이순신 마케팅을 펼치는 게 아니냐라고 이렇게 좀 논란이 되고 있는데, 이 와중에 그 재명이네 마을 거기에 강성 지지자인 그 개딸들은 이재명이 현존하는 이순신이다. 그리고 심지어 잼순신이라는 애칭도 올라오고 있고, 이재명과 함께 후쿠시마 해전 승리하자. 그럼 저쪽은 도요토미 히데요시를 내세워라. 그리고 뭐 원희룡 장관은 원균이다. 뭐 이런 <laughs> 식의 지금 반응들이 나오고 있다고 하는데, 이거 어떻게 봐야 될까요, 이거?
미쳐도 곱게 미쳐야지. 아우, 작작 미쳐. 아우, 정말 정신승리 저렇게 하고 싶나. 그 얘기를 듣고 이재명 대표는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는 게 이상해요, 진짜.
너무 부끄러워서 하지 마라.
예.
왜 부끄럽게 성웅 이순신 장군한테 어떻게 감히 나를 비교하냐. 이게 정상이잖아.
네.
미쳐도 곱게 미쳐야 돼. 사이비 교주 정도 되는 에너지예요. 집착이. 그러니까 자기 사랑받고 싶은 집착이 에너지가, 그러니까 개딸들이 그렇게 하는데 부끄러워서 소리를 내야 되고, 지난번 청와대 대변인이 나와갖고 아, 자기는 윤석열을 대통령으로 여기지 않고 이재명을 대통령으로 여긴다 하니까 좋다고 웃고 가만히 있어. 그래서 내가 저 사람 이상하다. 그걸 보고 또 좋아하는 국민들은 뭡니까? 의식이 그렇게 이상한 사람이야. 남을 인정할 줄 몰라. 국민을 인정하지 않는 거잖아, 그건. 윤석열 대통령을 뽑았는데 인정할 건 해야 되는데 그게 없는 막가파예요. 아니, 그거 보고 어땠어?
그거 보고. 아, 이분들은 지금 약간 다른 세계에 사시나? <laughs> 이분들의 그 세계관은 무엇일까? <laughs> 이런 의문이 들더라고요.
아니, 영희는 어땠어?
저는 솔직히 말하면 헤드라인 보고 그냥 웃음이 터져 나왔고요. 무슨 코미디 프로도 아니고 어떻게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지? 기가 막혔어요, 진짜.
아니, 저 수민이는 어땠어?
너무 막 낯 부끄러워서 저런 말을 감히 할 수 있나?
그러니까 손말이 오그라든다고 하죠, 보통.
아니, 급이 있잖아.
네.
우리 국민이 이순신 장군 하면 어떤 왕보다도 더 추앙하고 우리 국민을 구한 그런 구원자로 보는데 어떻게 이재명 때문에 몇 명이 죽었고 아직도 끌려다니면서 그렇게 죄 짓는 거를, 나는 죄 짓고 벌 받는 거에 대해서 그 사람이 나쁘다고 생각하지 않아.
그쵸.
나는 그 사람이 진짜 나쁘다고 생각하는 건 절대로 인정하지 않는 거야.
네.
그리고 자기가 벌 받지 않고 아프지 않기 위해서 당을 이용해 먹고, 첫째, 선당 후사 정신도 없는 사람이야. 희생 정신이 요만큼도 없는 사람이야.
네.
이순신 장군은 희생 정신 자체야.
그쵸.
어차피 전쟁에서 이겨도 자기가 살아남으면 죽을 걸 알았어. 질투해서 그렇게 모함한 거야. 원균도 그렇고 선조도 질투한 거야. 국민들이 너무 좋아하니까.
네.
그래서 옥에 넣고, 그치? 살아나가면 왕한테 죽임당할 걸 알고 내가 보기에 전사지만 스스로 죽음을 받아들인 사람이야. 국민을 위해서 싸우다 죽겠다고 죽은 사람이라고. 근데 이재명 대표는 그 벌 받는 게 무서워서 발발 떨면서 민주당 간판 뒤에 숨고 야당 대표하고, 뭐 민주당을 엄청 사랑해서 대표를 했겠어. 누구나 다 아는 얘기잖아.
거기다가 불체포 특권 뒤에 숨어갖고 그래서 민주당 의원들이 그 돈봉투 뇌물 비리 혐의 밝혀졌을 때도 제대로 엄벌을 못한 게 자기가 그렇게 빠져나갔으니까.
그렇죠.
그런 인간하고 어떻게 비교를 합니까? 그게 나쁘다는 거야. 잘못해서 실수할 수도 있고 순간 아니면 실수 아니지만 실수인지 모르고 했다가 나중에 보니까 이게 일이 이상해 이럴 수 있죠.
네.
하지만 그래도 멋있는 정치는 뭐야? 딱 받아들이는 거야. 이순신 장군은 백의종군 했잖아.
네.
언제 대들었어? 왕한테. 선조한테 언제 대들었어? 이순신 장군이 그게 멋있는 거야. 억울한데 대들지 않았어. 항명하지 않았다고. 사실 그 당시에 내가 보기에 이순신 장군이 혁명이라고 하면서 수군을 다 끌고 만약에 전복하려고 했으면 선조 따위는 문제가 안 됐어. 엎어버리고 자기가 왕할 수도 있었던 사람이야. 국민들이 더 신망했거든. 그치? 그렇게 하지 않았어. 그리고 왕이 차마 나가달라 소리 못하니까 신에게는 배 12척이 있다고 하면서 끝까지 왕한테 충성하고 왕을 위해서 죽은 거야. 국민을 위해서 죽고. 그런 정신이 어디 이재명한테 있어. 정말 그런 정신이 있으면 내가 이렇게 버럭버럭 하지도 않아. 죄 짓는 건 문제도 아니야.
사실 그런 정신이 있었다면 당대표를 애초에 하지도 않았겠죠.
그리고 이렇게 바락바락 대들면서 그리고 누가 이재명 대표님이 대통령이라고 생각하다 이런 말 할 때 그런 말 하지 마라.
네.
국민이 선택한 건 윤석열 대통령 이렇게 얘기해줬어야 되잖아. 그걸 좋다고 웃으면서 받아들인다. 교만에 빠졌어요. 아주 아주 교만한 사람이야. 어디 이순신 장군하고 비교를 내가 저 어이가 없어.
네. 아니, 그러니까 같은 한국인으로서 정말, 아, 우리 진짜 인간적으로 이순신 장군은 <laughs> 건드리지 맙시다. 이런.
그렇지. 모욕하지 말아야 되잖아.
네. 네.
우리의 조상 중에 가장 훌륭한 분을 갖다가 살아있는, 아니 무슨 온 국민이 다 살아있는 성불처럼 추앙을 하면 모를까. 지금 죄 받으려고 저렇게 검찰에 그러면서 무조건 탄압이야. 자기는 그냥 내가 보기에는 정신승리가 너무 지나쳐서 망상에 저 정도 되면 정신병이라고 봐야 돼.
네.
사이비 교주 정명석이 파동이야. 강간이 아니라 성폭행이 아니라 여자들이 좋아해서 그런 거래잖아. 그 얼굴을 자기 거울을 안 보란 그 새끼는 자기 얼굴을 봐. 여자들이 왜 좋아하겠어. 그 무식하게 말하는 말투나 그 개수치. 근데 이재명 대표 똑같아. 뭔가 정신승리를 이렇게 하는 거야. 표 차이가 얼마 안 됐는데.
음.
나를 내가 더 표가 많이 나올 수 있었는데 뭐가 안 도와주고 그래서 한 거야. 실질은 국민들이 날 더 좋아하고 내가 거의 대통령이나 마찬가지.
음.
이렇게 정신승리 혼자 하고 있고.
아직 절반의 국민에게는 본인이 대통령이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혼자. 아니 절반이건 나발이건 이미 국민이 선택했으면 그 선택한 사람을 이게 순종해줘야 되는데 절반의 국민도 문제야. 끝까지 승복을 안 하는 거야.
그렇죠.
내가 찍지 않은 사람. 그러면 나머지 절반 국민은 승복할 것 같아요? 안 하지. 우리 국민은 이게 문제야. 무조건 내가 맞아. 그리고 내가 윤석열 대통령 안 찍었다는데도 안 믿는다? 난 승복한 거야. 안 찍었어.
안 찍었다 꼴 보기 싫어. 나는 여당 야당 둘 다.
잊을만 하면 회자되는 이찍설. <laughs> 네.
이찍 같은 소리하고 자빠졌네. 안 찍었어요. 둘 다. 나는 지긋지긋해. 둘이 그렇게 싸우는 꼬라지가.
네.
그런데 일단 뽑히면 승복해야 되잖아. 승복하고 그 사람이 잘못하는 거 뼈 때린 소리 비판. 그래 나 비판하잖아. 윤석열 대통령도 잘못한 건 얘기해주고 이렇게 하셔야 된다.
네. 네.
이게 우리나라 국민은 그게 문제예요. 자기 편이면 뼈 때린 소리 한마디도 안 해주고 무조건 맞다고 이게 박수치네. 등신이 정신승리하네. 그리고 남의 편이 됐다고 그러면 무조건 미워하네. 그리고 자기 편은 무조건 성웅 이순신이야. 어디 감히 그걸 걸고 거기다가 난 더 한심한 게 민노총이 자기들이 이번에 이순신.
네. 그렇죠. 아, 이건 정말, 정말 이거 항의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심각해.
네.
미쳐도 곱게 미쳐라잉. 너무 열등이가 세면 자기 열등감 안 보니까 너무 수치스러운 자기 열등이 버리니까 자기가 엄청 대단한 위인처럼 생각이 되나 봐.
네.
정명석도 그런 사람이고 사이비 교주는 다 그거예요. 인간적으로 완벽한 사람 없거든. 그걸 받아들여야 사이비 교주가 안 되는 거야. 아무리 대단한 단체의 장도 내가 인간적으로 부족한 건 인정하고 잘하는 거 인정하고 이렇게 봐야 되는데 사람들이 다 자기를 따르니까 무조건 나는 대단하고 완벽한 사람인 줄로 착각을 해요.
음.
그래서 나도 사실은 이 수행단체 이끌면서 그게 제일 무서웠어. 그런 인간 될까 봐. 내가 제일 수치스럽고 부끄럽게 여기는 인간이야. 사이비 교주의 그 마음.
그렇죠.
그렇잖아.
네.
아, 사람은 누구나 못하는 게 있고 부끄러운 점이 있으면 그걸 인정해야 되는데 무조건 정신승리야. 그러면 사람이 이상해지는 거야. 그러니까 지지자들도 광적인 광팬들이 개딸 같은 사람 사이비 교주를 모시는 광신도를 보는 것 같아서 국민들이 싫어하고 진짜 건전한 민주당 지지자들은 아마 싫을 거야.
네. 네.
저런 모습을 보면. 민주당이 예전에는 나는 사실 민주당이 더 낫다고 생각했거든.
네.
진보가 보수보다. 더 뭐라고 다 신선한 게 있고 더 깨끗했어.
네.
옛날에는. 근데 어떻게 저렇게 더러운 정당이 됐지?
그러니까 저도 요새 민주당을 보면 아, 예전에는 민주당이 이렇지 않았는데 어쩌다 이렇게 망가졌을까라는.
안 그랬어. 더 신선하고 더 약자를 생각하고 그랬는데 지금은 약자를 이용해 처먹고 권력 잡으려고 더 부패하고 더 더럽고 더 후한무치하고 더 정신승리하면서 저렇게 사이비 교주같이 그리고 그 지지자들도 광신도 집단처럼 따르는 그리고 우리의 조상들을 갖다 그렇게 소환해서 부끄러운 줄 알아야지.
음. 네. 음. 네.
그리고 민노총 니들이 뭐라고 어떻게 감히 성웅 이순신 장군을. 그리고 내가 분명히 얘기하지만 성웅 이순신 장군이 현세에 태어났으면 일본과 안 싸워. 그때와 지금은 달라. 그때는 외적이 침입했잖아. 우리를 먹으려고 일본이 왔기 때문에 싸운 거야. 근데 이제 친하게 지내자는데. 이제 우리 도와준다고 하고 있잖아. 한미일 연대하면서. 그럼 받아들여야지. 한번 적은 영원한 적이야? 어떻게 해도 적이야? 그렇게 등신 같은 사고방식으로 친하게 지내다 애들 봐. 애들만도 못해 그냥 어린애들. 친하게 지내다가 싸울 땐 싸웠다가 또 화해하고 사이좋게 살. 이게 인생이야.
네.
부부싸움 할 때 죽이고 싶은 마음 한번 안 일으킨 사람이 없잖아. 그렇다고 죽이나? 그리고 끝까지 미워하나? 그러다 또 여보 당신 하면서 죽고 못 살잖아. 그러다 또 싸우잖아. 이런 거야, 나라와 나라도. 그때 한번 침입해서 지금까지 죽일 놈이야? 그래서 이순신 장군이 지금 환생하면 그렇게 싸울까? 아니야. 잘 지내. 그리고 우리나라를 침입하려는 인간들한테 적대시하고 싸워주지. 뭔가 정신승리를 이상. 후쿠시마 대전을 왜 하는데 이 미친 것들아. 걔들이 쳐들어왔어야 대전을 할 거 아니야. 혼자 정신승리하고 지랄들을 하네요. 내가 정말 이 정치꾼이 의식이 다 이상해졌어요. 아무리 좋은 대학 나오고 높은 데 올라가면 뭐합니까? 의식이 개혁돼야 돼. 그래서 마음을 모르면 이렇게 자기의 열등이 마음을 안 보면 무조건 사랑에 집착해서, 그리고 한 번 적은 영원한 적, 한 번 친구는 영원한 친구 이러면서 시대의 흐름에 못 따라가는 편협한 그런 정치를 하고, 국민들은 그걸 못 보고 의식이 그렇게 썩어빠진 고른한 정치인들을 못 보고 거기 줄줄 딸려가는 이상한 광신도 같은 국민들은 뭡니까? 그 사람이 완벽한 사람이 아니야. 어디 완벽해 보입니까? 완벽한데 자기한테 충성스러운 그런 사람들을 모르겠다고. 겁쟁이지? 자기를 위해 헌신했던 충성스러운 사람이 죽었는데도 그 사람 모른다고 했던 겁쟁이 아닙니까? 감옥 들어갈까봐 무서워하는 벌벌 떠는 겁쟁이를 갖다가 무슨 그 용감한 성웅 이순신 장군에게.
그리고 잘못도 하나도 인정 안 하고 계속 방탄만 하고 있는데.
그럼 계속 고집 부리는 범죄자잖아.
네.
어떻게 보면 범죄자라도 괜찮아요. 나는 그래. 참회하면 얼마든지 새 사람 된다고 생각해. 그 사람의 치명적인 건 절대로 인정 안 하는 마음. 그리고 너무 두려워서 절대로 벌은 안 받겠다고 고집 부리는 애기거든. 그 아기 마음을 가진 사람을 무슨 대단한 구원자처럼 때로 미쳐도 곱게 미쳐! 작작 미쳐요. 나라가 이래서 망하는 거야! 정말. 이 마음 공부를 안 하면 윗사람부터 아랫사람까지 이렇게 미치는 거예요. 올바로 보는 눈이 없어서 의식이 깨어나야 돼. 우리나라 국민들.
국민 청원하는 방법을 안내 드릴게요. 위대한 이슈 쇼츠 영상에서 댓글창을 클릭하면 댓글창 맨 위에 국민청원 링크 바로 가기가 있어요. 파란색 영어로 된 주소를 눌러주세요. 그러면 국민 동의청원 화면이 나옵니다. 국회의원 수 축소를 위한 헌법 및 관련 법령 개정에 관한 청원이 나오죠? 이때 화면을 아래로 내려서 초록색 동의하기 버튼을 눌러주세요. 로그인 또는 본인 인증이 필요합니다 라고 뜨면 확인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본인 확인 페이지가 나타나고 여기에서 비회원 인증하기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휴대폰 본인 인증을 눌러줍니다. 이용 중인 통신사를 선택하고 아래 모든 항목을 체크해주고 시작하기를 눌러주세요.
그러면 다음 화면으로 넘어가는데요. 여기서 잠깐! 여기에서는 바로 이름을 입력하지 말고 아래에 보이는 문자로 인증하기 버튼을 눌러주세요. 다음 화면에서 이름, 주민등록번호, 본인의 휴대폰 번호를 차례로 입력해주면 돼요. 그리고 확인을 눌러주면 휴대폰으로 문자 메시지가 도착합니다. 받은 문자 메시지에 숫자 6자리를 입력하고 아래 확인 버튼을 누르면 인증되었다는 메시지가 뜹니다. 여기에서 확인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동의 진행청원 화면이 뜨는데 다시 화면을 아래로 내려서 동의하기 버튼을 눌러주세요. 맨 위에 위 내용에 동의합니다 란에 체크를 해주고 아래 청원동의 녹색 버튼을 눌러주세요. 자, 이제 처리가 완료되었습니다.